여기서 Z바는 Z바라는 친구가 Z바라는 친구가 아이더블유라는 말이죠. 근데 다 이건 Z로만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다 바를 붙여주게 되면 Z는 I의 바는 마이너스 I가 되고 W bar 이렇게 나오겠죠. 지금 Z 자리에 마이너스 I W bar를 집어넣게 되면 여기에 집어넣게 되면 여기다 I를 곱하는 거죠. 그러니까 마이너스 I 제곱 마이너스 I 제곱 W bar 플러스 W 이렇게 나오죠. 근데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이건 플러스가 되면서 이건 W 플러스 W bar 플러스 W를 나타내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켤레 복소수를 더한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와이아이라 그러고 여기가 X 마이너스 와이아이 이렇게 나와서 지워지겠죠. 그래서 이엑스니까 실수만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항상 실수다라는 말이 맞는 표현이 되겠네요. 음, 기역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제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건 아이제트니까 또 마찬가지로 아이제트는 여기 i를 곱하게 되면 i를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이건 w bar 이렇게 나오겠죠. W bar가 되고 마이너스 여기도 W bar가 되겠습니다. 그럼 W bar 마이너스 W bar는 이건 지워지니까 이것도 영이 되죠. 영. 영은 항상 실수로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니은이 들어가면 되겠네요. 그러면 제끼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 Z 자리에 이걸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i W bar의 제곱이 되는 거죠. 그럼 W bar의 제곱이라는 게 x 마이너스 와이아이의 제곱에 i, 마이너스 i를 붙인 거죠. 그럼 이건 항상 실수로 할 수 없죠. 이렇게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아이이기 때문에 여기 허수부가 살아남죠. 그러니까 디귿은 항상 실수로 할 수 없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는 제끼시면 답은 사 번 하시면 되는데 여기도 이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게 마이너스 i w bar인 거죠. 이게. 그리고 이것도 마이너스 i w bar죠. 그럼 똑같은 거니까 약분되니까 일이 남죠. 그러니까 일은 실수가 맞죠. 그러니까 사 번이 답이다 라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